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요 초코반인데 뭔가 허전하잖아요. 제가 뭘 준비했습니다. 책이 먼저고요. 여기 두 개가 있고 여기에 반짝이 가루 한번 뿌려볼 예정이에요. 한번 해볼게요. 고고. 자, 여러분 저는요. 자, 옷색과 좀 안 보이긴 하죠. 제 건물이 이 색이라서 그래요. 아니야, 떼어줘. 이 색과 연두색이 있어요. 자, 먼저 저기 반짝이 가루가 조금 있거든요. 이거 먼저 좀 많이 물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자, 여러분 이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섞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반짝이 가루가 있고 여기 조금 묻은 게 있어요. 자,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해야 됐고요. 섞었습니다. 이제 섞어봅시다. 고고고고. 자, 일단 섞어보면 이런 색이 간단한 게 나올 거예요. 자, 이제 연두색을 한번 섞어볼게요. 자, 기다려보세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자, 이렇게 한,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뿌려주겠습니다. 이 초록색 액체는요, 좀 많이 끈적거려요. 손에 묻을 정도로 진짜 끈적거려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. 검이 진짜 진한 그런 색이 됐어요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